이 세상에 공짜로 쉽게 이루어지는 일은 없는 만큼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깨어있는 청년농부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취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청년농부 화이팅!
저는 지금 충청남도 홍성으로 귀농한 대표 농부 한 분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요즘 시대적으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있잖아요. 바로 청년 그리고 여성인데요. 오늘 찾아가고 있는 농부님이 바로 청년이면서 여성 농부입니다. 거기에 그 힘들다는 유기농법까지 하고 계시다고 해요. 정성스레 바쁜 일손으로 작물을 돌보시는 중이셨는데요. 그래도 저의 갑작스런 방문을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참 바쁜 시기라 손이 쉴 틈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어떤 작물인지 넌지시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이게 지금 파프리카예요. 여기 요렇게 달려있죠. 지금 많이 익은 거는 없는데 제가 하나를 따봤는데 요런 미니 파프리카입니다. 유기농을 하면서 힘든 점은 뭐 관행이나 유기농이나 어차피 농사 짓는 거는 다 힘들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생산량에서 조금 차이가 있, 있고요.
음.
저희가 아이가 셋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그냥 마음 놓고 하우스나 밭에 가서 그냥 마음 놓고 따먹을 때, 그럴 때 보면 아, 유기농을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아프신 분들이 저희 주요 고객님들인데 그런 분들이 어, 되게 맛있고 건강한 거 주셔서 고맙다고 인사할 때 되게 보람차죠. 음, 홍성군도 우리나라 최초의 유기농 특구로 지정이 된 곳이에요. 그래서 그 유기 인증을 받을 때 유기 인증 받고 나면 그 비용을 무상으로 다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참 유기농에 대한 인터뷰가 무르익을 무렵 갑자기 할 일이 있다며 산으로 오르셨는데요. 그 할 일은 바로 방목해서 키우는 다농농장의 자랑거리 닭에게 모이를 주는 일이었습니다. 잔비탈에서 방목하여 키우는 닭들을 보니 정말 건강해 보였는데요. 자연에서 맘껏 뛰어놀던 닭들이 건강하게 낳는 오평 달걀에 대해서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음, 오평 달걀의 뜻은 한 마리가 다섯 평에서 논다고 해서 오평 달걀이에요. 저희는 항생제를 아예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사실 가둬놓으면 스트레스 때문에 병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풀어놓고 있는 이유도 있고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항생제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농사에는 모두 때가 있는 법인데요. 갓 낳은 신선한 달걀을 모두 정성스레 담으신 후에야 청년농부에 대한 인터뷰를 차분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충청남도의 대표 청년농부로 지금 활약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청년농부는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자격 요건이라던가 뭐 정책 지원 사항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거든요.
일단은 농부를 되기 위해서는 땅이 임대를 하거나 본인이 취득을 하는 그런 땅이 삼백 평 이상이 있어야 하고, 농지 원부와 그 품질관리위원회에서 경영체 등록을 해야 이제 농부로서의 자격이 있는 거고요.
음.
아, 나이 제한은 만 이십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를 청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자격이 됐다고 해서 지금 어떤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필요한 것들이 있을까요?
음, 충남기술원이나 기술센터에서 하는 청년 농부들의 교육이 있어요. 그런 교육들을 이수를 해야 이제 정책 뭐 지원 사업이라던가 무슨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조건들이 다 충족이 됐을 때 청년 농부가 어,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이제 뭐 각 도마다 지원 사업들이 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저희 충청남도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금리로 대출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음, 농부로서 기반 시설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지원금을 줄 수 있는 그런 공모 사업 같은 것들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응모를 해서 이제 당선이 되면 지원을 받을 수 있, 있는 정책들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청년 농부가 됐다고 하더라도 뭐 알아서 나라에서 챙겨주는 게 아니고 그런 사항들을 따라서 우리가 지원을 하고 공모를 하고 해야 이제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역시 부지런해야 되는군요. 청년 농부도.
네, <laughs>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아, 네네. 농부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한다는 말이 왠지 가슴에 와닿았는데요. 이 세상에 공짜로 쉽게 이루어지는 일은 없는 만큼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깨어있는 청년 농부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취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청년농부 화이팅!
화이팅!